이 중요한 거지. 집에 갈 수 있다는 게. 자, XY는 실수입니다. 양수는 아니라는 거야. 그러니까 산술의 평균은 아니다. 이런 얘기고. 이 자식들 보니까 앞집 처녀, 뒷집 처녀가 나왔네? 앞집 처녀, 뒷집 처녀가 나왔어요. 근데 총각들은 어디 갔을까 모르겠습니다. 아까 A제곱, B제곱이 없네요. 그 이유는 숫자라서 뭉그러진 거야. 숫자라서 뭉그러지고 의미도 없으니까 안 준 거지. 근데 가만히 보니까 얘를 보면 알 수 있죠. 오호! 그럼 봐봐. 이게 1x잖아. 그러니까 앞집 처녀는 앞집 총각 1을 만났구나. 그리고 얘가 2잖아. 그러면 뒷집 처녀는 뒷집 총각이 2였나 보다. 이렇게 상상할 수 있다는 얘기지. 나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이럴 수도 있어. 네, 난 써드립니다. PS I love you. 근데 멋있는 식을 쓰고 시작하자. 피타고라스 정리 쓰고 시작하는 것처럼 쓸 거야. 뭘? 아까 코시라는 거는 앞집 총각, 뒷집 총각, 앞집 처녀, 뒷집 처녀가 살고 있었다. 1인 가구였다. 근데 갑자기 얘네가 눈 맞기 시작하더니 family, family, family가 되었고 이쪽이 더 커 나왔다. 이거거든요. 그죠? 여기다 대입을 하는데 좋아. 이걸 일로 넣으면 돼. 근데 얘가 없잖아. 없어. 그래서 어떻게 할까 막 고민되는데 여기다가는 쓰면 되고 이 값은 걱정 마 5니까 여기다 5 넣으면 되거든? 근데 이 앞에 뭔가 없어. 너무 허전해. 앞집 총각이 없는 거야. 근데 얘를 딱 보니까 1x 2y야. 그럼 엄마 1이랑 만났나? 그럼 2랑 만났다는 얘긴가? 하고 제곱을 해볼까? 이렇게 뭔가 그림을 퍼즐을 맞출 수가 있게 되거든요. 그죠? 좀 전에 문제는 얘가 ax 더하기 by였습니다. 그걸 난 k로 잡은 거였고요. 근데 a, b를 숫자로 준 거야. 그러니까 숫자가 뭐야? 녹아내리잖아. 숫자라는 건 녹잖아. 같이 문자의 식에 이렇게 녹잖아. 그러니까 녹은 거지. 1, 2 이렇게. 그럼 얘가 1제곱, 2제곱이구나. 아시겠죠? 뭘 보면 안다고요? 여기서 요거 보면 알아요. 1x 더하기 2y다. 그러면은 걔네들을 머릿속에서 분리를 탁 하는 거야. 1x를 탁 자르고 2y를 탁 잘라. 그래서 내가 이런 컴퓨터 잘하면 좋겠는데 1하고 2를 앞으로 쭉 이렇게 유튜브 보면 그런 거 되게 많잖아. 쭉 나오고 여기는 x, y는 또 지들끼리 쭉 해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바로 솔로였던 시점으로 돌아간다. 이렇게 식을 세우시면 되는 거고요. 늘 크고 나왔습니다. 왜? 코시라는 분이 증명해놨어. 자, 그러면 얘가 얼마라고요?
5, 5,
얘 얼마인가요? 계산하면.
5,
또 5야? 어떻게 된 게? 자, 그리고 크나 같을 텐데 우리 요걸 그냥 K라고 하자. 내가 강씨니까. 자, K 잡아주시고. 그러면 K보다는 제곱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고 또 넘어와라 하면 최소값은 얼마일까요?
5,
네, 마이너스 5가 되고요. 최대값은요?
5.
5입니다. 끝.